어떤 관계는 이름이 없습니다. 연인도 아니고 친구라고 부르기엔 너무 조용하며 가족은 더더욱 아닙니다. 하지만 그 관계가 없다면 어떤 요일은 견딜 수 없을 만큼 길어집니다. 남자는 매주 화요일이면 오후 5시가 조금 넘기 전에 집을 나섰습니다. 누가 묻지도 않았고 그 역시 이유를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그 시간이 되면 신발을 신고 외투를 걸치고 문을 닫았습니다. 현관문이 닫히는 소리는 늘 같은 무게로 복도에 울렸고 엘리베이터를 기다리는 시간도 늘 비슷했습니다. 처음엔 특별한 날이 아니었습니다. 약속이 있는 것도 아니었고 누군가를 만나러 간다고 말한 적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화요일은 다른 요일과는 조금 다르게 흘러가기 시작했습니다. 월요일은 무겁고 수요일은 바쁘며 목요일은 지쳐있고 금요일은 들떠 있었습니다. 하지만 화요일만은 달랐습니다. 그날은 어떤 기대도 없이 어떤 의무도 없이 다만 반복되는 것만으로 존재했습니다. 남자는 서두르지도 않았고 늦을까봐 시계를 자주 보지도 않았습니다. 그날은 늘 같은 속도로 집을 나섰고 버스로 두 정거장을 지나 좁은 골목으로 들어갔습니다. 그 골목 끝에는 작은 식당이 있었습니다. 간판도 낡았고 입구도 좁았으며 메뉴도 많지 않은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곳이 화요일의 목적지였습니다. 그는 원래 이유를 설명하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무언가를 정해두고도 굳이 말로 꺼내지 않았고 설명해야 할 만큼 중요한 일이라 생각하지도 않았습니다. 왜 화요일인지, 왜 그 식당인지, 왜 5시인지 그 질문들은 애초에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화요일은 말없이 반복되는 날이 되었고 그 반복이 어느새 그의 일상이 되었습니다. 식당 문을 열면 창가에서 두 번째 자리에 여자가 앉아 있었습니다. 아니면 그가 먼저 앉아 있으면 여자가 조용히 들어왔습니다. 누가 먼저 왔는지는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서로 기다렸다는 말도 하지 않았고 늦었다는 눈치도 주지 않았습니다. 그저 눈이 마주치면 가볍게 고개를 끄덕이고 각자의 자리에 앉았습니다. 주문은 늘 같았습니다. 메뉴를 고르는 시간도 필요 없었고 바꿔볼 생각도 하지 않았습니다. 식당 주인도 이제는 묻지 않았습니다. 화요일 저녁 창가 두 번째 자리의 손님들이 무엇을 먹는지 알고 있었습니다. 식사가 시작되면 대화는 없었습니다.
휴대폰을 들여다보지도 않았고 굳이 눈을 마주치지도 않았습니다. 서로 같은 방향을 보고 같은 속도로 밥을 먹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침묵은 어색하지 않았습니다. 말을 해야 할 것 같은 부담도 없었고 무언가를 채워야 할 것 같은 공백도 없었습니다. 다 먹고 나면 늘 같은 장면이 이어졌습니다. 여자는 남자의 물컵을 한번 보고 아주 잠깐 망설이다가 컵을 들어 물을 조금 더 채워주었습니다.
더 드실래요?
라는 말도,
괜찮으세요?
라는 질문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손의 움직임만으로도 그 주의 컨디션은 충분히 전해졌습니다. 젓가락을 내려놓는 속도, 물컵을 잡는 힘, 밥을 남기는 정도. 그것만으로도 서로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번 주는 괜찮은지, 힘든 일은 없었는지, 잠은 잘 자고 있는지, 말하지 않아도 보이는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 시간은 말이 없어도 괜찮은 시간이었고, 그래서 더 오래 이어질 수 있었습니다. 계산을 마치고 식당을 나서면 여자는 늘 같은 말을 남겼습니다.
오늘은 집에 가서 바로 쉬세요.
그 말은 명령도 아니었고 걱정도 아니었습니다. 다만 그날의 끝을 정리하는 한마디였습니다. 남자는 고개를 끄덕였고 여자는 반대 방향으로 걸어갔습니다. 헤어질 때도 손을 흔들지 않았고
다음 주에 봐요.
라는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다음 주 화요일이면 다시 같은 자리에 앉을 것이라는 걸 둘 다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자는 약 이야기를 먼저 꺼내지 않았습니다. 언제 먹는지 묻지도 않았고 빠뜨린 날이 있는지도 확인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집에 가서 바로 쉬세요.
라는 말만 남겼습니다. 그 말이 있는 날이면 남자는 집에 돌아가 TV부터 켜지 않았습니다. 외투를 벗고 물 한 컵을 먼저 따랐습니다. 그리고 서랍에서 약통을 꺼냈습니다. 약을 먹었다는 말도 하지 않았고 먹지 않았다고 말할 이유도 없었습니다. 그저 스스로 지키게 되는 방식이었습니다. 여자는 직접 챙겨주지 않았고 그래서 부담도 없었습니다. 부담이 없었기에 그 말은 오래 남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화요일 여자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연락도 없었고 부재중 전화도 없었습니다. 애초에 둘 사이에는 연락을 주고받는 관계가 아니었습니다. 약속을 정한 적도 없고 만나자고 말한 적도 없었습니다.
그저 화요일이 되면 같은 시간에 같은 장소에 있었을 뿐입니다. 남자는 정해진 시간에 식당에 도착했고 정해진 자리에 앉았습니다. 처음에는 늦는다고 생각했습니다. 조금 있으면 들어올 거라고 문이 열릴 때마다 고개를 돌렸습니다. 하지만 음식이 나오고 밥을 절반쯤 먹을 때까지도 여자는 오지 않았습니다. 그는 혼자 식사를 마쳤습니다. 물컵도 스스로 채웠고 자리에서 일어날 때까지 한 번도 휴대폰을 꺼내지 않았습니다. 집에 돌아와서도 TV를 켜지 않았습니다. 평소라면 흘려보냈을 저녁 시간이 그날은 유난히 길게 느껴졌습니다. 창밖을 보다가 냉장고를 열었다 닫았다, 소파에 앉았다, 일어났다를 반복했습니다. 그제야 남자는 알게 되었습니다. 자신이 누군가에게 기대고 있었다는 걸, 그리고 그 기대가 생각보다 컸다는 걸 말입니다. 화요일이 없으면 그 주는 견디기 어렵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그날 밤 남자는 약을 먹지 않았습니다. 먹지 않아도 괜찮을 만큼은 아직 버틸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실은
집에 가서 바로 쉬세요.
라는 말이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상하게도 그 말이 없자 약통을 꺼낼 이유도 사라졌습니다. 다음 주 화요일 남자는 평소보다 20분 일찍 식당에 도착했습니다. 서두른 것도 아니었고 약속을 앞당긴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그날은 먼저 와 있어야 할 것 같았습니다. 기다리는 쪽이 되고 싶었습니다. 여자는 조금 늦게 들어왔습니다. 이유를 설명하지 않았고 오지 못했던 날에 대한 말도 꺼내지 않았습니다. 그저 자리에 앉자마자 말했습니다.
오늘은 제가 물 따라 드릴게요.
그 한마디뿐이었습니다. 사과도 아니었고 변명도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 말이 있자 화요일은 다시 제자리로 돌아왔습니다. 식사가 시작되었고 대화는 여전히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날의 침묵은 지난주와 달랐습니다. 조금 더 단단하고 조금 더 확실한 침묵이었습니다. 서로의 부재가 어떤 의미인지 확인한 후의 침묵이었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나오는 길, 남자는 잠시 멈췄다가 처음으로 입을 열었습니다.
이렇게 계속 와도 될까요?
그는 그 말이 질문이면서도 부탁이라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허락을 구하는 것 같으면서도 확인을 받고 싶은 것이었습니다. 여자는 잠시 생각하다가 대답했습니다.
안 오면 제가 그날을 자꾸 잊을 것 같아서요.
그 말에는 사랑이라는 단어도 관계에 대한 설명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대답으로 충분했습니다. 화요일이 필요한 건 남자만이 아니었습니다. 여자에게도 그날은 지워지면 안 되는 요일이었습니다. 그 후로도 화요일은 계속되었습니다. 여전히 같은 시간, 같은 장소, 같은 자리였습니다. 대화는 늘어나지 않았고 손을 잡는 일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반복 속에서 두 사람은 점점 더 서로에게 익숙해졌습니다. 어느 화요일에는 남자가 먼저 물을 따랐고, 어느 화요일에는 여자가 조금 늦게 왔으며, 어느 화요일에는 비가 와서 둘 다 우산을 들고 왔습니다. 변화는 작았지만 그 작은 변화들이 쌓여갔습니다.
오늘은 집에 가서 바로 쉬세요.
라는 말은 여전히 반복되었고, 남자는 여전히 그 말을 듣고 집에 돌아가 약을 먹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여자가 말을 조금 바꾸었습니다.
오늘은 푹 쉬셔야 할 것 같아요.
남자는 고개를 들어 여자를 봤습니다. 여자는 남자의 눈을 보며 말을 이었습니다.
이번 주는 많이 힘드셨죠?
남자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한 대화였습니다. 화요일은 여전히 설명되지 않는 날이었지만 이제는 필요한 날이기도 했습니다. 둘은 여전히 손을 잡지 않았고 같이 살자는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연인이라고 부르지도 않았고 친구라고 소개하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화요일에 만나는 사이였습니다. 하지만 그 화요일만큼은 서로의 하루를 망치지 않게 지켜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약속 없이도 만나고 이유 없이도 기다리며 말 없이도 이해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사랑이라고 부르지 않아도 그 요일은 계속될 것입니다. 말 대신 그렇게. 어떤 관계는 이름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정의하지 않아도 설명하지 않아도 그저 반복되는 것만으로 충분한 관계가 있습니다. 여러분에게도 그런 요일이 있으신가요? 없으면 하루가 어딘가 비어버리는 말없이 지켜주던 시간 말입니다. 이 이야기가 오늘 하루를 조금 덜 힘들게 만들어 주었기를 바랍니다.